개개인의 취향은 다릅니다. 조금 더 큰 범위로는 각 나라별로 고객의 수요, demand도 나뉘게 됩니다. 또 조금 큰 범위로 보면 계절별로 사람들의 수요 또한 다릅니다. 이커머스 store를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고객이 store를 방문했을 때 개개인의 취향을 저격하여 제품을 메인 화면에 띄운다거나 메인 배너를 바꾼다거나 문구를 업데이트하는 것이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전환율은 무조건 올라갈 테니까요. 온라인 맞춤형 광고는 어느 정도 구현이 되어 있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참치 이야기나 검색을 하면 갑자기 참치 광고가 뜨는 것처럼요. store까지 완벽하게 적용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개개인은 아니지만 조금 더 큰 범위인 나라별로 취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Shopify Markets 같이 알아보시죠. 국가별 취향 저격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간단한 방법은 그냥 store를 국가별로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store 구축 비용, 그리고 각 store별 제품을 언어별로 번역 및 관리하여야 하고 store도 따로 관리해야 한다는 면에서 큰 회사가 아니면 쉽지 않은 옵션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다른 방법은 취향 저격까지는 아니지만 접속하는 고객의 위치에 맞게 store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언어를 번역하여 보여준다거나 통화를 변경해주는 식이죠. 상품 가격이 오천 네팔 루피라고 적혀 있으면 이게 싼 건지 비싼 건지 도저히 감이 안 잡혀서 나가는 고객들을 위한 방법이죠. 세 번째로 지금 당장 여러분도 적용할 수 있는 Shopify Market이 있습니다. 처음 간단한 몇 가지 세팅으로 접속한 고객에게 마치 국내몰을 둘러보는 듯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전환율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자, 강의 최대한 임팩트 있게 포인트 잡아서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저 정말 바쁜 와중에 컨텐츠 제작하고 있습니다. 잠시 시간 내주실 수 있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해주시면 더욱더 힘내서 유익한 정보들 공유드릴게요. 감사합니다. Shopify Markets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에 나온 기능이에요. 그런데 복잡성 때문에 이 기능을 백 퍼센트 활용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서 아쉽더라고요. 우선 store 왼쪽 하단에 Settings 들어오신 다음에 중간 정도쯤에 보이시는 Markets를 클릭해주세요. 처음에 설정된 기본 국가는 개개인별로 다르겠지만 아마 한 개가 기본값이셨던 것 같아요. 한 섹션씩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view 섹션 보시면은 최근 삼십 일간의 실적을 보실 수 있어요. 전체 매출 중 캐나다라고 설정한 곳에서 나온 매출의 비중, 총 매출, 그리고 전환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Recommendations 같은 경우는 국가별 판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Shopify에서 추천해 주는 거예요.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Add Market 버튼을 한번 보실게요. 아직 클릭하지 마시고 왜 Add Country가 아니라 Market이라고 표현되었을까요? 스토어에서 모든 국가별로 설정하면 좋겠지만 그러면 실제 내가 들인 시간보다 효율이 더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말로는 백 시간 일해서 추가로 십만 원 벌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하여 문화나 언어가 비슷한 나라끼리 묶어서 관리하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북미 시장을 만들어서 미국과 캐나다를 추가할 수 있고 유럽 시장을 만들어서 European들을 타겟할 수 있겠죠. 아니면 좀 특이한 예로는 옷을 판매하는 스토어라면 추운 나라, 더운 나라로 분류하여 스토어에 노출되는 상품을 다르게 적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캐나다, 국내 시장 이렇게 두 개만 해볼게요. 자, Add Market 해주시고 일단은 한국을 다시 지워보도록 할게요. 네, Add Market 해주시고 Market Name은 내가 구분하기 편한 이름 입력해주세요. 저는 아, 국내 시장이라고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검색해서 체크해 주시고 Add Market을 클릭해 주세요. 네, 이제 국내 시장 취저에 한 발 더 가까워졌습니다. 국내 시장을 클릭을 해주시고 여러 가지 세팅들이 보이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Languages and Domains 보시면은 미스터 A Shop my shopify dot com에 접속했을 때는 영어로 표시되고 그 다음에 미스터 A Shop dot my shopify dot com slash co로 접속했을 때는 Korean이 보이는 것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도메인도 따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한국은 뭐 korea shop dot com, 캐나다는 canada shop dot com으로 각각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Manage Domain 하면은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뒤로 돌아와서 Products and Pricing 클릭해 보시면은 국내 시장에 접속했을 때 보여줄 통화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중요한 점은 Shopify Market을 통해서 통화를 설정하면 단지 보여지는 것만 새로운 통화로 보여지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결제도 해당 통화로 된다는 점이 multi-currency 앱 등을 통해서 통화를 스토어에서 바꾸는 것과 다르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Manage Exchange Rate 클릭을 하면은 Dynamic이랑 매뉴얼 옵션들이 있는데 다이나믹 옵션은 Shopify에서 실시간 환율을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스토어의 기본 환율이 캐나다 달러이고 Shopify Market을 이용하여 한국에서 접속하는 유저들이 원화로 결제하였다면 구매 시점의 환율과 또 만약 환불을 했다면 환불 시점의 환율에 따라서 내 통장에 입금, 출금되는 금액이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조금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캐나다 사람들이 백 불어치 사고 백 불어치 반품하면 내 통장에는 영 원이 남겠죠. 하지만 나의 제품 가격은 캐나다 달러 기준이기 때문에 한국 고객이 내 물건을 샀을 때 환율이 좋아서 판매 대금으로 백십 불이 내 통장에 입금됐다가 고객이 환불을 요청했을 때는 환율이 안 좋아져서 백 불만 돌려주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고요. 실시간 환율은 이 퍼센트의 환전 수수료가 가격에 추가되어 고객에게 부과됩니다. 다른 방식은 고정 환율 방식입니다. 캐나다 달러를 그냥 천백 원으로 잡고 스토어를 운영하는 방식이죠. 고정 환율 방식은 환전 수수료가 가격에 추가되지 않고 정산 받을 때 수수료에서 빠진다고 합니다. 고정 환율 방식을 선택하시면서 고객에게 환전 수수료를 부과하고 싶으시면 제품의 가격을 높여서, 그러니까 마진을 높여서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은 옆에 보면 Price Adjustment가 있습니다. 마켓별로 가격을 올려서 판매할 수도 있고 낮춰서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Price를 예를 들어서, 어, 십 퍼센트, 한국에는 십 퍼센트 더 비싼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싶다. 그럼 십 퍼센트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제품별로 판매 금액을 다르게 설정할 수도 있어요. The Collection Snowboard Hydrogen 제품의 View Price를 클릭해 주세요. 현재 가격이 육십만 구천 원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시면 Price Breakdown을 보실 수가 있는데 원래 제품이 육백 캐나다 달러이고 그리고 일 불에 구백구십사 원 책정 시 오십구만 육천육백사십사 원이 됩니다. 거기에 이 퍼센트의 환전 수수료를 추가하니 총 금액이 육십만 구천 원이 되는 거죠. 그런데 보시면은 육십만 팔천오백칠십칠 원은 금액이 조금 깨끗하지 않아서 천 단위로 올려서 육십만 구천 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 제품을 칠십만 원에 팔고 싶다. 그러면 그냥 칠십만 원을 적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시장의 제품 판매 여부도 설정할 수 있어요. Included 같은 경우는 해당 스토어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 그리고 Excluded 같은 경우는 해당 스토어에서 판매되지 않고 있는 제품들을 해당 마켓에서 판매를 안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클릭을 해주시고 Exclude from Market을 눌러주시면은 네, 됩니다. 아, 생각보다 내용이 조금 있습니다. 아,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메뉴 Duties and Import Taxes입니다. 이 기능은 Shopify 체크아웃 스텝에서 관부가세를 자동으로 계산하고 고객에게 미리 과금해서 고객이 관부가세를 미리 동의하고 구매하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예전에 제 토론토 친구가 미국에서 에어매트리스를 산 적이 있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기억 안 나지만 예를 들어서 제품 가격이 팔십 불 정도였다고 한다면 관부가세가 그때 제품 가격보다 더 많이 나서서 친구가 매우 당황했던 적이 있습니다.
방금 같은 예시로 관부가세는 환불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고객이 관부가세를 안 내면 세관이 clear되지 못해서 배송 도착 국가에 배송되지 못하여 책임, 환불 등 꽤나 복잡한 상황으로 갈 수 있게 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사용하시는 배송업체가 디디피, um, Delivered Duty Paid를 지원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Shopify Shipping은 현재 디디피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잠깐, 디디피란 무엇일까요? 디디피, 관세 지급 인도 조건. 관세 지급 인도 조건은 판매자가 구매자와 협의된 목적지까지 상품을 수령하거나 양도할 때까지 상품 운송과 관련된 모든 책임, 위험 및 비용을 부담하는 배송계약입니다. 이 계약에는 배송비, 수출입 관세, 보험 및 구매자의 합의된 장소로 배송하는 동안 발생하는 기타 모든 비용의 지불이 포함됩니다. 제, 어, turn을 누르시고 배송업체의 디디피 여부를 선택해 주시고 아, 다른 거를 클릭하면은 안 된다고 next로 못 갑니다. 그 다음에 next 눌러주시고 여기서 관부가세를 어, 받을 마켓을 설정을 해주시고 next 눌러주시고 어, 관부가세 측정에 필요한 제품 에이치에스 코드를 업데이트 해주시고 각 제품의 원산지 국가를 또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스토어 정책에 체크아웃 스텝에서 관부가세를 collect 하겠다 업데이트를 해주시고 Shopify 정책에 사인하면 됩니다. 제품의 에이치에스 코드 입력은 해당 제품 페이지로 오셔서 shipping 섹션 밑에 보시면은 어, Add Customs Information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어, 원산지 입력 그리고 에이치에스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모르시는 경우에는 snowboard 뭐 이렇게 제품을 클릭해 주셔서 이렇게 가장 비슷한 걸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체크아웃에서 관부가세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품 들어오시고 제가 지금 이곳에다가 관부가세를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정보를. 그래서 체크아웃을 눌러주시면은 지금 한국으로 배송을 했었을 때 예전에는 shipping이랑 tax만 나왔는데 지금은 duties가 나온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체크아웃에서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고객은 이 duties를 pay를 해서 나중에 관부가세 전혀 걱정 없이, 뭐 이미 pay한 거니까 네, 스텝만 좀 달라진 거지만 고객이 미리 관부가세에 대한 가격을 알고 제품을 구매를 해서 최대한 seller와 바이어 간의 관부가세로 이슈가 없게끔 해주는 방법입니다. 네, 그 다음은 마켓별 배송 설정입니다. 배송 설정하는 방법은 제 배송 설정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Manage in Shipping 해서 여기 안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영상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온라인 store 들어오셔서 Customize 눌러주시고 상단바 보시면은 디폴트가 있는데 여기서 수정할 나라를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 test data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국내 시장으로 들어가 주시고 테스트 데이터를 예를 들어서 테스트 데이터 해주시고 그러면 여기 새로운 뭔가 표시가 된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디폴트로 돌아가면은 테스트 데이터가 보이고 국내 시장 가면은 테스트 데이터가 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Feature Product, 예를 들어서 이 국내 시장에는 이 해당 섹션을 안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기 지금 이게 안 보여진 거 보이죠? 그리고 디폴트 섹션으로 디폴트 가면은 Feature Products가 그대로 있고 국내 시장 가면은 Feature Products가 없어졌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여 국가별로 다른 콘텐츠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뭐 제품을 다르게 보여준다든지 섹션을 다르게 보여준다든지 안에 들어가는 내용을 다르게 보여준다든지. 네, 그래서 오늘 Shopify Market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스토어의 전환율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